예수님의 비유의 이야기입니다. 부자가 등장하고 그리고 거지도 등장하고 그리고 아브라함도 등장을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살면서 다 부자로 살기를 원하지 가난하게 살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따라서 부자로 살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돈 버는데 많은 사람들이 혈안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돈이 많은 것이 부자일까 하는 것은 생각을 해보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생각하게 합니다. 이 부자에게는 보니까 있는 것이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있는 것이 뭐냐? 19절에 보니까 그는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그리고 또 날마다 호화롭게 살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에게는 좋은 옷이 있었고 좋은 집이 있었고 또 그리고 먹고 싶은 것 얼마든지 먹을 수 있는 그런 여유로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면서 그 주위에 그래서 보니까 날마다 호화롭게 서로 연락하고 즐기고 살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잔치 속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면서 또 자기의 쾌락을 위해서 친구들을 초청해서 그들과 어울리고 그들과 같이 함께 술을 마시고 노래를 하면서 노는 그것에서 그런 즐거움과 기쁨과 희락과 재미를 느끼고 살았습니다. 그런 부자에게는 그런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에게 없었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 대단한 부자인 것 같은데 물질은 풍성히 가졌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고 호화로운 환경을 가졌죠. 겉으로 보기에는 부족한 것이 없어 보였습니다. 즐겁고 기뻐하는 생활만 보여졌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없으니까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그 마음이 허하고 허전했던 것 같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5절에 보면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생각하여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는 기쁨은 참 기쁨이 아니고 하나님 없는 만족은 참 만족이 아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인생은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 세상을 따라가면서 돈만 바라보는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면서 천국을 바라보는 궁극적인 목표를 가진 것이 참 가진 자의 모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부자가 어느 날 결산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바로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그랬습니다. 너희에게는 나중에 사망이 반드시 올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부자도 때가 이르매 그의 생명이 다하여 죽었습니다. 죽어서 가봤더니 자기 집 앞에서 얻어먹고 주워먹던 거지는 천국에 있고 자기는 지옥으로 가게 되어졌습니다. 그 거지는 죽었다는 것도 공고도 하지 않고 사람들도 몰랐을 겁니다. 그런데 죽었습니다. 부자도 죽었습니다. 근데 부자는 보니까 죽어서 장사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주 그 인생의 끝도 장례식도 아주 거창하게 잘 치루었다라는 말로 보여집니다. 자, 사람에게 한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라는 히브리 9장 27절의 말씀처럼 이 부자도 또 거지도 죽어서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거지는 이 땅에 살 때 아무것도 없이 살았지만 그러나 그가 가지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는 천국에 갔고 이 부자는 그것이 없던 관계로 지옥에 가게 된 겁니다. 너무나도 괴로웠습니다. 너무나도 고통스러웠습니다. 목이 너무 가라고 너무 힘들어서 말합니다. 그 자기가 괄시했던 그 더러운 거지의 손끝에 물이라도 한 방울 찍어가지고 자기 입술만이라도 한번 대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청하는 그런 고통의 시간이 그에게 시작되어졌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이 지옥은 그야말로 고통이었고 그리고 눈물이었고 아픔이었습니다. 이 땅에 살 때 호화로웠던 것은 아무 소용이 없었고 이 땅에 가지고 있던 많은 재산도 아무 소용이 없었고 이 땅에 있었던 많이 따르던 사람들도 아무 소용이 없었고 그가 입었던 아무리 좋은 옷들도 이곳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의 결산은 이 지옥에서 받는 고통이었습니다. 그 고통 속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삶을 주셨는데 우리가 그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지는 우리 스스로가 결정해야 됩니다. 이 거지처럼 불행하게 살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의 부귀와 영광만을 찾아서 살아가는 이 부자처럼 살 것인가? 그런데 그 뒤에는 반드시 결산이 있고 그 결산에 어디에 서 있을 건가를 우리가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 부자가 요청을 했을 때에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너와 우리 사이는 건너다닐 수가 없다. 그래서 그것을 해줄 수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또 부자가 말합니다. 내 식구들, 내 가족들이 아무런 걸 모르고 이 지옥이 있다는 것을 모르니까 그들에게 이곳을 알게 하기 위해서 나를 그들에게 보내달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죽은 자는 다시금 산 사람에게로 돌아갈 수 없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든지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가 천국에 갈 것인지 아니면 세상을 쫓다가 지옥으로 갈 것인지 그것은 우리의 현재 삶이 결정을 합니다. 우리가 바라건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그런 삶으로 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애쓰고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은혜가 우리 속에 넘쳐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삶이 되게 하고, 그리고 비록 힘들고 고난스럽고 어렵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곳에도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내 손잡고 같이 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